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두 번만 나타나셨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계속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을 설득하시고 다그치고 그렇게 하셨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인생에 개입하셔서 아브라함의 등을 밀고 또 밀어서 그렇게 가나안까지 마침내 끌고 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아브라함을 믿음의 사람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을 세워나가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다 이렇게 인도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예수 믿은 것이 처음부터 완벽한 믿음을 가졌고 대단한 자격의 사람들이라서 예수 믿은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내 힘으로 믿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못난 존재이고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내세울 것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끊임없이 간섭하시고 개입하셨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나에게 데라와 같이 필요한 사람들 붙여주시고 또 어떤 사건을 통해서 길을 열어주실 때도 있고 또 때로는 아브라함과 같이 하란에 눌러 앉아 있는 나를 혼내시고 설득시키셔서 인도하셔서 그렇게 믿음의 사람으로 지금도 세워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는 아브라함이고 또 여러분들입니다. 아브라함과 우리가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창세기에 기록된 아브라함의 인생을 여러분 집에 가셔서 천천히 읽어보십시오. 아브라함도 의심하였고 아브라함도 실망하였고 아브라함도 불순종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을 끝내 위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우리 역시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여전히 우리는 믿음이 부족하고 약하지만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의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가시고 계신 것입니다.